안녕하세요, 엘다육과 반갑습니다.
바위솔입니다.
자, 저희가 어제 그젠가요? 예, 작품 해놓은 거 이렇게 다 자리를 잡았어요.
음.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완전히 기울어도 안 떨어져요. 생명토를 했기 때문에. 아우, 이뻐요. 예. 자, 오늘은, 오늘은 아, 저희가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키우기 쉬운 것들로 좀 엄선을 해가지고 가격도 착한 음, 초보자용 이런 바위솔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원래 착하지 않은 가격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어, 우리 구, 어, 엘다육을 사랑해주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무신?
얼마일까요?
여무신 이천 원이라고?
이천 원, 이천 원. 작년 가을에 저희가 이천 원씩 한번 해가지고 하여튼 여론의 문매를 맞았는데요.
응.
하여튼 요번에 또 한시적으로 또 이천 원씩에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이만 이천 원인 거야?
예, 예.
아니면 계속 이천 원인 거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천 원에 해드리고요.
아, 음.
한시적으로. 예. 자, 근데 이 녀석이 <coughs> 지금은 좀 이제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요, 푸릇푸릇한데요. 약간 가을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색깔이 정말 곱게 물들어요.
능견, 블랙탑 그쪽 애들이 좀 야치적이죠?
예, 그리고 자구가 정말 이 녀석은 따글따글해요. 여무신 자구 따글따글.
여무신은 자구를 많이 달고 발키리 토네이도는 자구를 좀 덜 다는 편이죠.
예. 예, 예. 어, 요 여무신 특별히 아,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무신 이천 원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상이에요.
화이트 우리는 신상인데 늘 있었던 거죠.
신상. 요즘에 예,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천 원?
네, 이천 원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천 원입니다. 야, 요렇게 생겼어요. 꼭 저기 거미줄과 같아요. 그쵸?
다 거미줄 것 같던데 얘가 조금 짱짱해요.
예, 거미줄과. 예, 어떻게요?
얘 짱짱하다고.
예, 예, 거미줄과 같아요.
예, 크리스마스가 좀 짱짱해요.
자, 그 다음에 지난 영상에 소개를 해드렸던 이 빅레드. 빅레드는 예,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삼천 원.
음.
대품도 있는데 오늘은 대품은 생략할게요.
네.
빅레드 삼천 원. 그 다음에 시, 스욱스, 씨우, 씨우, 씨우 사천 원입니다.
오. 쓱, 시우.
씨우 사천 원.
그 다음에, 예.
빛깔이 참 곱죠. 씨우.
난 얘 처음에 이거 죽은 건 줄 알았어요.
음, 아니에요. 예, 굉장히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신상인데요. 퍼시픽. 제가 여기저기 다 조회를 해봤는데요. 안 나오더라고요. 퍼시픽 바위솔이. <laughs> 여기저기 다 조회해봤는데 안 나와요.
아니, 작명을 누가 하시는 건지 알고 싶어요.
음. 퍼시픽 사천 원입니다. 퍼시픽 얼마요?
사천 원.
사천 원 퍼시픽.
저희는 작명 안 해요.
예, 저는 안 해요. 작명. <laughs> 퍼시픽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이제 루비포트요.
루비포트. 어, 예쁜데.
루비포트 색깔 굉장히 곱죠.
네.
루비포트.
이게 삼천 원?
예, 삼천 원. 이게 물 주고 나면 또 그렇게 영롱해 보여요. 이 녀석이 또.
얘가 약간 저기랑도 많이 닮았네.
마호가니하고도 좀 비슷하죠.
어, 어.
분위기가 그래요. 분위기가.
예.
이따 또 마고, 마호가니 보여드릴 텐데 좀 틀려요. 예, 루비포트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빛깔 좋은 초이스, 초이스 삼천 원이고요.
음, 음, 예, 삼천 원. 근데 막 들이밀지 말래요. 너무 커 보인다고.
예, 너무 커 보인다고요?
어, 저희가 사기성 있어 보이나?
<laughs> 아니에요. 자, 아, 좀 이렇게 자세히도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좀 이렇게 멀리서도, 예, 멀리서도 보여드리고 할게요.
<laughs> 아, 네, 실, 실사입니다. 실사.
자, 그 다음에 펜슬, 펜슬, 펜슬 정말 묵둥이가 되면 예쁘게 물이 드는 펜슬 삼천 원입니다.
음. 근데 이 펜슬하고 이 펜슬은 좀 다른데 가을에 이런 여기보다 조금 더 환해지잖아요.
같은 거예요. 예,
저, 전 펜슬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겁니다.
예, 예, 펜슬.
근데 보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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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예, 펜슬입니다.
이쪽 그렇게 가요. 이게 펜슬이에요. 펜슬 되게 예뻐요.
펜슬, 예, 펜슬 삼천 원입니다.
더 맑아져요. 네.
삼천 원. 그 다음에 이게 다이크인데 로즈봉황이 좀 키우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 다이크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
다이크. 이거 보세요.
요 다이크.
여기 보세요. 이거. 얼굴 큰 아이들 보세요.
음.
아이들이 얼굴이 큰 아이들이 요렇게 생겼어요.
예.
요렇고 요렇게 멋있잖아요.
예, 다이크. 가격도 좀 착해요.
어, 착해. 이천 원.
가격도 이천 원입니다.
예.
다이크 이천 원.
다이크는 빠글빠글한 게 특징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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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크 이천 원. 그 다음에 레드 뷰티. 레드 뷰티.
음, 삼천 원.
레드 뷰티도 좀 귀한 아이예요. 잘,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 삼천 원입니다.
레드비티 좀, 예.
레드 뷰티 삼천 원.
흔하진 않다고.
네, 레드 뷰티 삼천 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문어.
문어.
이제 막 문어발식으로 자구를 달기 시작했어요.
네.
문어들이 보시면, 네, 네, 문어발, 문어발식으로 <laughs> 자구를 달기 시작했는데, 문어 삼천 원이세요.
네. 진짜 이거 문어발이잖아. 이거 문어발식이죠. <laughs> 근데 이게 자꾸 이천 원이라 하시는데 삼천 원이세요?
문어 삼천 원입니다.
응.
문어 이천 원 아니고 삼천 원이에요.
네.
이렇게 좀 큰 애들. 아, 자구를 단 애들도 있고, 얼굴 이렇게 얼큰이, 얼큰이도 있고 그래요.
이제 시작돼요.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피노사. 스피노사, 예, 백두산.
스피노사가 조금 녹색이고, 저기 뭐야, 백두산이나 그 몽골은 약간 회색이에요.
예, 예, 스피노사 이천 원. 의외로 또 스피노사를 많이 가끔 찾으시더라고요, 또.
음.
그래서 아직 꽃대 안 올라온 애들로 엄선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스피노사.
꽃대 있는 애들은 다 뺐어요.
예, 스피노사 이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기와장에 작품할 때 했던 이 하비러보이, 하베더보이라고도 하고, 영문이니까요. 예, 하비러보이, 하베더보이라고도 하고, 예, 저희는 하비러보이라고 부릅니다. 이 하비러보이 굉장히 물건이 좋죠. 이 하비러보이.
근데 이렇게 멀리서 봐서 보여주세요. 이게 실제로 이 그림인데 좀 작을 수도 있고 큰데 작은 아이들은 새끼가 많고요.
예. 음. 예.
큰 아이들은 좀 덜하고 그래요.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요. 꿀팁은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고 먼저 보시고 빨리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저희가 나가는 <laughs> 새벽에?
그러지 마. 한 시 반에 문자 오고 전화하신단 말이야. 아이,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에요.
제가 죽겠어.
하여튼 예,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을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네, 문자를 주시면 돼요. 전화하지 말고.
예, 문자를 주세요. 새벽에 혹시나도 새벽 같은 경우에 전화하지 마시고, 저희도 사생활이 있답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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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레드그린, 레드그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근데 아스트리하고 비슷하죠.
응.
아스트리, 아스트리트도 가을 되면 정말 빛깔이 어, 정말 이뻐요.
근데 레드앤그린하고 아스트리트는 차라리 어, 솔방울하고 아, 레드 앤 그린 비슷하고 얘는 완전히 색깔이 달라요.
음, 지금 좀 덜 물들어서 그래요.
그래, 그런데 이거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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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틀려요. 조금 색깔이 틀, 얘 약간 그린이고 약간 회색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음, 자, 레드 앤 그린 삼천 원이고요.
약간 탁도가 좀 달라요. 탁도가.
삼천 원. 그 다음에 아스트리트도 삼천 원인데요.
아스트리트도 삼천 원이야.
예, 이, 이 다른 점은 이 끝에 잎장 밖에서 이렇게 물이 든다는 거예요.
음.
아스트리트는 요 밖으로, 아니 아니고 요 밖에서 이렇게 물이 든다는 거고요. 예, 아, 아스트리트 삼천 원입니다.
얘도 물 마른 거 해와 바람이 그 환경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이 정말 실한 피핀이에요. 피핀.
얘는 그냥 거무틱틱해.
피핀이, 피핀이 햇빛을 좀 더 보면 이렇게 색깔이, 예, 색깔이 굉장히 예뻐지고요.
이거 봐, 이거 되게 예쁘잖아. 이거 봐, 이거. 어.
요 녀석은 아직 이렇게 햇빛을 좀 덜 보네요.
같은 애, 같은 애.
이제 아마 가져가셔가지고 햇빛을 좀 보게 하면 요렇게 색깔이 예뻐집니다.
음. 요렇게 해서 점점, 점점, 어, 예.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햇빛을, 예, 햇빛을 좀 덜 보고 적게 보고 차이고요.
같은 날 가시. 응. 근데 요거는 진한데 얘 여기가 조금 더, 더 진해졌고 얘는 조금 덜 흐리고 얘는 흐리고.
예, 예. 예, 피핀, 피핀 국민바위솔이죠.
이천 원?
국민바위솔이면서 이천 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이천 원.
드디어 솔방울.
솔방울입니다. 솔방울. 참 이게 조심조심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사실 들었다만 놔도 이게 자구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방울방울. 건너면 똑똑 떨어져. 언니들이 다 주워가요.
솔방울이. 음.
<laughs> 그리고 언니들 행복해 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laughs> 예. 제가 밖에 심어놓은 솔방울을 잠깐 보고 한번 보고 올까요?
네.
솔방울이 이렇게 밖에다 그냥 던져놓은 건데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우리 이게 통이에요.
작년에
통.
어, 그냥, 그냥 다라이 통이에요.
어, 통인데 엄청 많아요.
어, 어, 예. 여러 가지 심어놨는데 솔방울이 이렇게 튼실하다는 거. 솔, 예, 예, 예.
이게, 이게 겨울 내내 있다가 저희가 이게 살겠어 그랬던 거야. 근데 실제로 여기 봐봐.
예.
이거, 이거. 이거 죽었어요.
이거 죽은 것도, 강한 것도 있고요.
예, 죽, 죽은 것도 있는데 솔방울은 의외로 안 죽어요.
예. 아, 강, 강인하더라고요, 솔방울이.
아니, 그, 나는 잘 죽을 줄 알았거든?
예.
근데 의외로 블랙탑이 죽고 이 솔방울이 살았잖아.
예. 네, 야, 이게 월동을 한 솔방울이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갖다 꼽아 놓으셔도 이렇게 잘 월동을 한다라는 거.
어. 얘는 블랙탑, 능견.
예, 예. 이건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잘 커요.
네. 자, 솔방울도요. 밖에, 밖에 거 잠깐 보고 왔는데요.
뿅! <laughs> 뿅 하고 왔어요.
예, 요렇게 있는 것과 이렇게 좀 햇빛을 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죠.
<laughs> 예. 예.
이렇게.
의외로 생명력이 강해요.
예, 솔방울 정말 예쁜 애들이고요. 좀 잘 안 나와요. 솔방울이 좀 뭐라 그럴까, 만들어내기가 좀 까다로운 애 중에 하나예요. 솔방울이.
음, 알았어요.
솔방울 이천 원입니다. 솔방울 이천 원.
이천 원. 진주.
자, 그 다음에 음, 진주인데요. 진주. 이 녀석이 얼굴이 커지면 엄청 커지는 애예요.
접시만 해진대요.
네, 요만한, 나도 진주야, 요만한 애 있죠? 요거, 요거. 요거를 이렇게 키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커졌어요, 이게. 예.
이 우리 집에서 제일 늦게 깨어난 아이예요.
예, 예.
마지막으로 깨어났어.
요런, 요랬던 진주가 나도 진주야. 요랬던 진주가 요렇게 깨어난다라는 거.
어, 진주가 조금 삼천 원.
진주는 좀 비싸요. 삼천, 천 원 더 비쌉니다. 삼천 원.
음.
비싸다 그러니까 엄청 비싼 것도 같아요. 그죠? <laughs> 천 원, 천 원, 천 원 더 비싸서 삼천 원입니다.
천 원이 어딘데? 네.
진주 삼천 원. 그 다음에 포천. 포천도 아, 참 이쁘죠.
포천. 근데 이 포천이 삐죽삐죽한 애가 이거 둥그런 게 있는 거야?
색깔. 예. 음, 음, 원래 커져요.
아니면 커지면서 삐죽 둥둥해진다고?
커지면서 이렇게 잎장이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커져요.
그러면, 그러면 사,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르잖아요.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랬던 게, 예.
삐죽거리고. 예.
벌이 좀 섞어놓은 거 아닐까요?
아, 문제는 벌림이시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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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요.
아, 그래도 벌림 미워하면 안 돼. 요즘에 큰일이야.
예, 예.
응.
자, 포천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아, 포천은 이천. 어, 예쁜데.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저희 포천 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국화관 로슈아로아인데요. 사실은 국화는 좀 키우, 키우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물 조절을 잘못하면 말라버리고 또 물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국화보다는 이, 음, 로슈아로아를 한번 키워보시길 권장을 드려요.
물러버리고. 로시아로아. 저희 여기 완전 푸석푸석할 정도로 안 줬는데도 잘 커요. 이거 보세요.
예, 잘 견디고 잘 크고 로슈아가 아주 갑입니다.
음. 이천 원.
갑 이천 원, 이천 원. 아, 국화과 중에서는 저희도 지금 그래서 어, 국화 바위솔은 없어요.
음.
없고 이 로슈아로, 로슈아로아 요걸 한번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강화 좀 바위솔, 강화 좀 바위솔 어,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삼천 원. 야, 이 떼글떼글, <laughs> 떼글떼글, 아직까지 따글따글, 따글따글.
어메, 우리 캥거루. 아, 오늘 그 얘기 하지 마.
<laughs> 음.
정말 어머님들이 나중에 화가 나시기 전화도 안 되지 문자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너는 가려서 주문받냐 막 그 소리까지 하실 정도로 큰일 날 소리.
<laughs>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큰일 날 소리 하시는. 예, 예.
제가 그냥 하루에 문자를 그냥 몇 천 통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예, 예. 하여튼 캥거루 아직 자구가 좀 따글따글 많고요. 캥거루 싸, 저렴한 착한 가격에 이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있어요.
요것은 좀 더 묵, 색깔이 이런 애는 더 묵둥이고요. 예, 예.
아니 이게 이렇게 된 애가 그때 그 한 지금 한 달 두 달 다 돼가잖아요.
햇빛을 좀 덜 보내고, 예.
한 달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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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굳혀졌어요. 어머니 이렇게 아셔야 돼요. 이렇게 두꺼운 게 예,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다 캥거루.
바깥에 내놨더니 짱짱해졌어요.
예, 예. 캥거루 이천 원입니다.
예. 근데 이 이렇게 짱짱한 상태에서 물 주니까 물르더라고요.
이천 원.
어.
예, 너무 이렇게 숨쉴 공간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능유, 능유도 이렇게 다 자구 많이 있고요.
능유.
능유, 능유도 예, 이천 원입니다.
능유 이천 원.
이천 원.
캥거루도 이천 원, 능유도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주얼리, 주얼리도 이천 원.
주얼리. 아휴, 이거, 이거 정말 포장하기 너무 힘들어.
주얼리. <laughs> 너무 포장하기 힘들죠, 이 주얼리. 주얼리가 어떤 분들 좀 이렇게 좀 덜 자란 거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요렇게.
예, 짱짱한 아이.
근데 다 자구는 많아요. 자구는 많은데 금방 폭풍 성장을 해요.
엄청 많잖아, 자구가.
이 주얼리는 금방 큰다라는 거.
음, 음. 이게 빠글빠글 하신, 한데요.
예, 예, 예,
어머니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예, 예.
그냥 이렇게 빠글빠글해요. 어머니 포장하기 너무 힘들어, 이거.
어, 주얼리.
네, 주얼리도 이천 원.
예. 혹시나 이, 이, 이런 잎장들이 가는 과정에서 다칠까봐, 다칠까봐 사실은 포장하기는 요게 요 정도가 딱 좋아요.
맞아요. 상처가 나요. 예.
보내기는. 그쵸?
예, 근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요 정도가. 예.
또 실제로 보면 또 먹음직스러운 게 좋다고 큰 게 또 좋아 보.
<laughs> 네.
나도 그러니까 그건 뭐 이해를 해요.
자, 주얼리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얼큰이, 이 얼굴 큰 녀석, 이 녀석, 텍트롬, 텍트롬, 자구도가 있는 것들도 있고요.
팩트롬.
얼큰이, 얼큰, 얼굴 큰 녀석도 있습니다.
음.
텍트롬, 텍트롬 얼마예요?
음.
네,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이요.
텍트롬 이천 원.
음.
그 다음에 하트가 대부분 이제 얼굴 하나짜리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이 따글따글한 이 하트, 하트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예, 예, 요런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작은 애도 있고, 어, 이런 것도 커서 키우면 확 커져요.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예, 음, 다 랜덤으로 잡히는 대로 갑니다.
이렇게 큰 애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냥 랜덤이에요. 네.
랜덤으로. 자, 그 다음에 아로스.
알았어.
아로스는 이제 솔방울 까고, 솔방울 까고요.
사천 원짜리.
요렇게 곱게 물이 든다라는 거. 예, 이쁘죠?
근데 이게요, 낱개로 있을 때는 잘 모르겠더니 이렇게 큰 모습 보여주면 예쁘지 않아요?
예. 음. 예, 굉장히 이뻐 보여요. 예.
이게 얘가 되게 예, 이렇게 아로스가 이렇게 웅, 페루랑도 좀 닮았고 좀 웅장해요.
음. 페루나 아로스나 솔방울, 아스트리트, 레드앤그린 다 같은 과예요.
비슷하죠.
같은 과.
그 종주에서 좀 파생된 거예요?
예, 아로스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사천 원.
자, 이 녀석은 데니인데요. 데니 다 깨어나 가지고 자구까지 땅땅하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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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좀 많이 이, 좀 자란 아이고요.
어, 한 달 만에 이렇게 많이 깨어나네요. 네.
저쪽에 데니를 한번 봐. 이 녀석 데니는 이제 막 깨어나는 애들, 그쵸?
네.
예, 데니. 이 데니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이제 그 참 말 많았던 붉은 <laughs> 붉은 바위솔.
아유,
지금 붉은 바위솔은 이렇게 새로 입고 가지고 전에 있던 것들은 다 매진이 됐고요.
어, 소진했고.
소진이 됐고요. 지금 들어오는 붉은은 다 이렇습니다. 그래도 아, 실해요. 이 붉은 바위솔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다 실해요. 포트 꽉 찼죠. 예. 자, 붉은 바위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이 선셋, 선셋, 선셋은 너무 잘 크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커.
예. 너무 커요. 진짜 이것도 포장, 네, 포장하기 너무 힘들어요.
대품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겠더라고요.
이 선셋도. <laughs> 너무 힘들어, 포장하기가. 선셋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주문하셨던 건데요. 식용화송. 식용화송. 제가 이제 밭에다 심어놨는데 엄청 많이 컸어요. 벌써.
어, 많이 커.
밭에다 심어놓은 거는 좀 있으면 따먹어도 될 만큼.
어. 이거 얼마예요?
식용화송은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음,
그 다음에 일반 이 청화송. 청화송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브론즈. 브론즈, 이 자구가 많이 달렸죠, 브론즈. 네, 네, 브론즈 삼천 원입니다.
이거 삼천 원?
자, 그 다음에 어, 어파인. 어파인도 꽉 찼어요. 이렇게 포트에 꽉 찼는데요.
근데 어파인 이천 원이죠.
네, 이천 원이에요. 어파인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익소로나는 음, 많이 없네요.
어.
익소로나 이,
이소노라 이제 거의 두 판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네, 익소로나 이천 원입니다.
예, 어.
이천 원. 네. 그 다음에 벨벳이 초창기에 들어왔던 건 다 소진이 됐고요. 요렇게 이제 얼굴 하나짜리 좀 자구 나오는 것들, 네, 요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두 개짜리 뭐 이런 것들. 이천 원.
벨벳도 이천 원이에요. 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량이 없어서 그냥 넘어갈게요.
네, 그다음에 이거는 썬버스트? 썬버스트는?
네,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루즈. 참, 정말 우리 베스트셀러죠.
루즈 이뻐.
저희 꾸준하게 많이 나가는 루즈. 예.
베스트 쓰리에 들어가는 루즈 이천 원.
예, 루즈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삼색. 음, 삼색, 삼색 이천 원.
삼색이. 이 삼색하고 루즈랑 같이 나서 이렇게 보면 언뜻 보면 같아 보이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삼색은 안에서부터 꽃이 빨갛게 올라오고요.
틀려요, 이렇게.
루즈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요.
아, 그렇죠. 예.
빛깔이. 그렇게 아, 이렇게 보시면 알아요.
예.
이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요.
루즈.
루즈, 이게 루즈는 빨간 게 이렇게 속에 겉으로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얘네는 여기서 보면 빨간 게 위에서 올라와요.
아, 그러네요.
예, 그게 달라요.
하여튼 루즈 이천 원, 삼색이도,
예, 그리고 루즈 가을 되면 루즈가 갑이죠. 더 이쁘죠.
예. 삼색이도 이천 원입니다.
음.
자, 이 블랙탑인데요. 블랙탑. 정말 강인한 녀석이죠.
이렇게 어, 하나짜리도 있고 이런 여러 개도 있고 랜덤이죠 뭐.
이 블랙탑이. 자, 저희가 밖에 작년 겨울에 심어놨던 루즈를, 아, 저 블랙탑을 한번 보고 올게요. 한번 볼까요? 짜잔, 이 녀석인데요.
음,
제가 굵은, 아, 중마사, 중마사에다가 상토 한 삼, 사십 퍼센트 조금 섞어가지고 다른 거 하나도 안 넣고요.
음, 음,
이게 초겨울에 십이월 중순쯤에 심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래서 겨울에 좀 힘들어 했는데요. 어, 요렇게.
애들이 다 그런데 얘네들은 일 년생, 이 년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삼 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꽉 차고 짱짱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블랙탑도 정말 튼튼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겨울을 이제 어떻게 날까, 너무 겨울에 힘들었었는데요.
어, 고민하죠, 맞아요.
아주 잘 견디고 이렇게 짱짱해졌다는 거. 블랙탑 한번 굉장히 매력 있는 녀석이죠. 블랙탑. 네, 강인한 녀석이고요.
네.
자, 블랙탑이었습니다. 짠. 자, 블랙탑 보고 왔고요. 블랙탑 얼마예요?
뿅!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체돼서 좀 빨리빨리 갈까요?
예.
윌리엄, 윌리엄, 윌리엄 이천 원입니다.
예. 윌리엄 삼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아우, 죄송합니다.
윌리엄 이천 원.
이천 원.
자, 백두산이 실한 녀석들이 들어왔어요.
백두산.
백두산. 아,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아, 포트 가득, 아, 포트 가득 차가지고 백두산 이천 원.
하나짜리가 확실히 이뻐요.
네, 얼굴이 이렇게 보여.
아니, 이거 보세요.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여기 위에서 꽃 달린 애도 있고, 예쁘죠?
네.
해바라기 같아.
자, 자, 아, 그 다음에 오디띠, 오디띠도 이천 원입니다.
어디? 이천 원. 백 개.
네, 그 다음에 델러스, 델러스도 이천 원, 이천 원.
그다음에 델러스. 델러스, 델러스도 이천 원.
네.
음.
길람스는 삼천 원입니다. 길람스 수량 그렇게 많지 않고요.
길람스, 음.
네. 요거 뭐 다 끝나면 마감됩니다.
이것도
길람스 삼천 원.
갈리바다
갈리바다가요, 원래 이렇게 프로티티 하던 애들도 밖에 이제 좀 햇빛을 보면 이렇게 그 갈색으로 좀 바뀌더라고요.
바뀌어요. 예.
그래서 요것도 갈리바다고요. 갈리바다고, 어, 네, 갈리바다예요.
얘도 갈리바다죠.
어.
근데 이렇게 보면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누고 보면 다른 애 같잖아요.
음, 같은 아이입니다.
같은 아이입니다.
갈리바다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예, 맨하탄, 맨하탄 삼천 원입니다.
삼색비 맨하탄. 응.
맨하탄 삼천 원. 그 다음에 클라라, 클라라, 클라라 이천 원입니다.
그다음에 클라라. 클라라 이천 원.
지금 뭐 묵둥이는 다 나갔고요.
음. 음.
이렇게 얼큰이들, 이제 막 자고 나오는 얼큰이들 클라라 이천 원입니다.
음. 그다음에 홍학.
홍학, 홍학도 이천 원인데요.
홍학이 이런 홍학이 있고요. 이 홍학이 있어요.
예, 예, 이것도 홍학이고요.
이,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 얘도 홍학이에요.
예, 옆에 거 얘도 홍학입니다.
응, 얘도, 예, 예.
얼큰이 먼저 내보내겠습니다. 얼큰이 레인보우, 레인보우.
레인보우. 레인보우도 이, 이것과 이것이 있어요.
어, 이렇게 색깔이 진한 애가 있고요. 이제 색깔이 이렇게 들어온 애도 있고, 또 큰 애.
이제 물도, 이제 계속 물이 들어가죠.
예, 예. 레인보우 삼천 원입니다.
네, 헤이헤이.
삼천 원. 헤이헤이가 아직은 좀 큰 녀석들이 좀 있어요. 헤이헤이, 헤이헤이도 예, 삼천 원입니다.
음. 아직 다 소진이 안 된 것들이 많아요.
헤이헤이 삼천 원.
음. 어, 마호가니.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그 마호가니인데요. 아까 루비포트하고 좀 분위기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죠.
네, 보여드릴까?
예, 루비포트하고 분위기는 비슷해 보이지만 좀 달라요. 마호가니 이 녀석이 이제 대품으로 크는 아이고요. 예, 요거 루비포트입니다. 요거 루비포트.
응.
빛깔을 보면 얼핏 비슷한 분위기인데, 예, 예, 예.
근데 색깔은 비슷한데 완전히 좀 달라요.
그래서 예, 예.
얘가 좀 도톰하고 얘는 더 얇아요.
마호가니 삼천 원, 삼천 원.
네.
자, 그 다음에 이 능견인데요.
능견.
능견. 제가 예, 배추, 아직 배추까지는 아니어도 한번 볼까요?
배추가 되는 아이. <laughs>
밑에? 이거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응, 밑에.
예, 예.
네. 아이고, 이거 일부러 갖고 오셨구나.
아이고, 무거워요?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제가 작년 이것도 가을에 심어 놓은 거예요. 가을에. 근데 이렇게 세상에 컸어요. 이렇게. 이 플라스틱이, 사각 플라스틱이 굉장히 큰 화분이거든요.
그렇죠. 대품이죠.
근데 이게 자구도 많이 달고 세상에나 이렇게 큰 겁니다. 일 년도 안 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작년 가을에.
더 클 수 있었는데.
음. 그래서 능견 이렇게 대형종으로 자란다는 거, 자구도 많이 달고요. 진짜 국민 바위솔 중에 하나고 초보자분들이 정말 한번 키우기 쉬운 그런 바위솔입니다. 그 다음에 아로센 봉황, 아로센 봉황.
아로스앤보아. 근데 능견 이천 원이죠?
예, 능견 이천 원입니다. 능견 이천 원.
응, 음.
그 다음에 아로센 봉황은 삼천 원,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 프랑스 칼카레움, 원래 얼마 안 남았네요.
음. 음.
프랑스 칼카레움도 어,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그 다음에 연정이 있었는데요.
연정훈.
연정은 품절됐습니다. 자, 포트 레드와인인데요. 포트 레드와인 이 녀석을 보시면 요 얘가 어미예요.
와. 음.
어미고 요 녀석이 새끼. 얘가 자세, 자세히 볼까요? 예, 좌측에 있는 애가 어미고 요 우측에 있는 요 녀석이 새끼. 요 자구를 띄어서 제가 이렇게 올 봄에 심어 놓은 거예요. 이 겨울에 일월 달에 심어 놓은 건데도 저희는 하우스, 하우스라 이렇게, 이렇게 섞었습니다.
음.
이렇게. 예.
와, 뭐 색깔 예쁘다.
색깔이 이렇게 원래 예쁘거든요. 이 녀석은 햇빛을 제가 좀 덜 보게 했더니 아직까지 색깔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예, 예, 예.
레드앤보. 네.
그래서 여기 포트 레드와인 얼마요? 오천 원.
음, 오천 원.
오천 원. 그 다음에 아페트론. 아페트론은 사천 원입니다.
아페트론 사천 원.
사천 원. 그 다음에 레드 드래곤.
음, 레드 드래곤
레드 드래곤 그래도 좀 남았네요. 레드 드래곤 이만 원.
이천, 이천 원.
이천 원 아니에요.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큰일 나겠네요. <laughs> 진짜 어떤 어머님이 이천 원을 달라고 레드 드래곤 이천 원으로 잘못 아시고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베드비어, 베드비어 오천 원입니다.
저, 저 한참 봤어.
베드비어. 그 다음에 로즈봉황, 로즈봉황, 로즈봉황도 오천 원, 오천 원이고요.
오천 원. 피그니즈.
예.
위에 건 피그니즈네.
예, 위에 건요, 피그니즈입니다. 피그니즈 사천 원. 그 다음에 발키리, 발키리 토네이도. 보시면 좀 끝이 틀려요. 이게 토네이도하고, 이 토네이도하고 이, 이건 여무신이거든요.
꽈리 같잖아. 백회같이 생기게 꽈리 같은 게 들어가 있고. 여무신이.
여무신하고 분위기가 틀리죠.
다르지.
끝에가 이렇게 그 꼬아지면서 틀어져 올라가고 있어요.
어, 백회같이.
토네이도는.
이건 국화같처럼 이렇게 올라가고.
네, 토네이도, 발키리 토네이도 오천 원입니다.
음.
오천 원. 그 다음에, 에, 음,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피아 삼천 원입니다.
유토피아.
유토피아 삼천 원. 그 다음에 아폴로 로즈 플러그, 아폴로 로즈 플러그, 네, 사천 원입니다.
아폴로 로즈 플러그. 아침별로 로즈. 얘가 먼저 나가긴 하지만,
아폴로 로즈 플러그 사천 원입니다. 자, 얘는 연화바이솔이죠.
예, 이천 원.
연화바이솔 아주 묵은 애들, 땅땅한 아이들로 준비를 했어요.
짱짱하죠?
짱짱한 아이들로 준비했어요.
응, 짱짱해요.
연화바이솔 이천 원입니다. 저렴해요. 그 다음에 이제 황금 세덤, 황금 세덤도, 예, 짱짱합니다.
황금세덤? 얘도 좀 짱짱해요.
이천 원입니다. 황금 세덤도 이천 원. 어, 그 다음에 페루, 페루 많이 올라왔죠. 자구들도 많이 달고, 어, 그건 삼천 원, 삼천 원.
어, 어. 삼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스토리베리, 스토리베리는, 예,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천 원.
능견하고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그 다음에 거미, 왕거미, 왕거미도 이천 원이고.
왜 이렇게 빨라졌어요?
시간이 많이 지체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네. 왕거미, 왕거미 이천 원입니다.
아, 이천 원.
요 묵둥이를 먼저 내보냈고요. 요 묵은둥이를, 예.
네, 무등이 먼저 내보내세요.
그 다음에 요 녀석까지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드리기로 하고요.
네.
예, 항상 저희 엘다육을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주문은 꼭 문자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